하미현님 혼자 들어가고 그래요.
<laughs> 누가 일도 못 때리고 죽었어.
<laughs>
<laughs>
마음이 아프다.
아, 마음이 아파요.
아, 어쩜 이럴 수가. 내 일 킬로는 누가 가져갔지? <laughs>
쟤네들이요.
타니야, 너도 일 킬로그램 누, 누가 가져갔어?
몰라요? 음.
제가 갖고 간 것 같은데.
<laughs>
음. 아, 햄버거 맛있게 먹네요.
저요?
어.
얼마 안 남았어요.
<coughs>
맛있게 먹어야죠.
음.
아직 한참 먹을 텐데.
음. 햄버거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'아 국밥 먹고 싶다.'
음,
어, 국밥 맛있지.
<laughs>
<laughs>
음 제가 국밥충이라서.
음.
국밥만 먹고 싶어?
아, 국밥은 다 좋아할걸요. 웬만한 사람들은.
아 싫어하더라고요.
누가요?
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
그 냄새 난다고 그러나? 싫어하는 사람들은.
국밥, 돼지국밥.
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시킬 때마다 그러니까 일 주일 내에도 김치찌개를 먹은 적도 있거든요.
예. 음.
"뭐 먹을래?" 김치찌개요. "뭐 먹을래?" 김치찌개. <laughs>
김치찌개를 <clears throat> 일주일이나 먹어?
저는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김치찌개만 먹는 게 아니고 김치찌개랑 먹는 거죠.
음.
김치찌개 시키고 그다음에 돈가스 시키고. 음 김치찌개랑 돈가스 조합이 그렇게 이상해요?
음.
아니요.
김, 저 돈가스에 김치국수 나오고 잘 나오잖아, 원래.
음 김치찌개 시키고 돈가스 시키고 해서 먹는데.
응.
괜찮 음.
국밥에 그리고 콩나물국밥에 비빔국수.
예?
<laughs>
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
콩나물국밥에 비빔국수?
그건
네. 비빔국수 다 먹고 나서 콩나물국밥 먹거든요.
그것도 괜찮지. 응, 저 비빔국수 먼저 먹으면 괜찮지.
아, 탄시도 잘 먹네.
비빔국수 먹고 나서 콩나물국밥 먹으면 뜨끈뜨끈하니 좋지.
아 너무 좋죠. 근데 저 콩나물국밥 먹을 때 콩나물 먼저 먹고 먹어요.
어, 그건 좀
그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아 가지고 미역국 먹을 때도 미역을 먼저 다 먹고 먹거든요.
아니다. 그건 상관없다. 어, 그건 상관없겠다. 어.
저 건더기를 먼저 먹고 국을 먹어요.
근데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데.
음. 몰라요. 저는 그 식감이 좋아서.
아, 근데 뭐 먹는 거는 개인 취향이니까.
밥에, 밥에 딱 비벼가지고.
음.
밥이랑 따로. <laughs> 밥이랑 따로 콩나물 다 씹어 먹고 나서 '음 맛있다.'
<laughs>
하고 나서 이제 제가 그거 그거 있거든요.
개취는 존중해야지.
고기 고깃국을 많이 안 먹는 편이라서
음.
근데
고깃국에 고깃국은 먹는데 고기 그 육수 육수 내고 이제 고기는 안 먹는?
한나 저 사십이 분은 뭐야?
고기는 고기는 육수에 예?
음.
저 사십이 분은 뭐야?
방종 시간.
음,
이제 저 가야죠. 아버지 집에.
음.
가야죠 뭐. 아까 전화 온 거 있었는데 그거 그건가? 점심 사 오라는 소린가?
아, 집에서요?
네.
<laughs>
"오는 길에 들러서 사 와라."라던가.
오는 길에 들려서 이것 좀 사오너라 이런 거?
이번 판 눈치 게임.
눈치 게임.
눈치 게임.
음, 눈치 게임 당첨.
<laughs> 눈치 게임 맞아요?
다 내렸네? 다 내렸어.
아 그 눈치 게임.
까오 갑니다, 갑니다.
아.
비제이 밑줄 태극님 어서오세요.
몰랐네.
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이거
아니야, 눈치 게임은 이게 맞지. 빨대 꼽는 눈치 게임이지.
형님 어서오세요.
<laughs> 원래 눈치 게임은 빨대를 꼽아야지.
한 팀 오는 것 같은데?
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
한 팀 와요.
아, 또 까오는 또 나와바리기 때문에 한 열 팀 와도 크게 없습니다.
몰랐네.
아,
오케이, 따민이 형이 다 잡아주는 걸로 우리 그냥 구석에 짱 박혀서 숨자.
아, 그럼 당연, 당연하지.
어,
우리 구석에 짱 박혀서 숨자.
좋아요.
따민이 형이 다 잡아줄 때까지.
뗏목 내려버리네.
뗏목한 팀.
뗏목도 있고 우리 위에도 한 마리 있어요.
네?
비제이 밑줄 태극님 추천 나이스
이쪽
어 그러네.
고마워요.
두 마리, 위에 두 마리.
저기 뭐야? 수직 낙하하는데? 안녕 에이아이. 파숑. 아이씨 너 너 너 너무 강해. 아씨 아 아 아파. 나쁜 놈아 너 너무 강해.
뭐지? 뭐지?
베릴? 일단 나쁜 놈 하나 잡았어요.
한 마리 더 자꾸 뛴다. 와, 뛰는 거 잡아버렸네.
예, 수직 있습니다.
수직. 네. 아, 이거
너무 아파.
불쌍해. 너무 불쌍해. 들어가. 어?
여기에 베릴 있습니다.
네.
오케이.
아, 엠포를 들어볼까요?
엠포.
음.
나란다고 말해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가자. 뗏목에는 휴먼이 아니야.
여기 비오 있어요.
라자.
마령 어서와요.
요 큰 집 이 층에 비호.
이오.
How.
네.
응?
아, 에이스? 에이스를 들까요?
에이아이, 에이아이, 내가 왔어, 에이아이.
응? 타임 뗏목 갔어?
Yep. 에이아이 보러 왔어요.
응, 잘 죽여.
아, 거기 보시야?
네, 딱 움직임이 에이아이였는데.
그래?
음.
여기도 비어있네요.
그래? 날로 먹는구만.
어디에 사고가 없나?
있었어요, 저 있던 집.
어딘데?
입구 쪽.
여기요. 그쵸? 그쵸?
근데 그게 에미사고가 없으면요, 전판이에요.
아, 배율이, 배율이 안 나와버리네.
<laughs> 없으면요, 전판이에요.
전판이겠는데? 전판이겠는데?
<laughs>
이번, 이번 판은 아닐 것 같은데?
에미사고 여기 있네.
나는 저 에미사고를 먹으러 가야겠다.
저까지 갔네, 저 친구들.
<clears throat>
깜짝아.
아유, 요거 입에 나왔다. 육배 나왔구나.
확 돌려서 쳐다보시네.
나이스.
하, 여기 삼가방 남아요. 저요?
네.
고감도라서.
오.
저 마우스 배치가 신기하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.
몇인데요?
어, 배치, 배치요.
디피아이.
디피아이는 아마 이번에 천에서 내려, 이천에서 내려왔을걸요?
여기 에이알 보정기 남아요.
어.
배율 필요한 사람 없지?
배율 필요해요.
예, 저 풀 파츠요.
여기 삽에 있다. 내가 들고 갈게. 안 먹어지 뭐.
대탄 필요하신 분?
지금 점프, 점프해서 살짝 돌리면은 한 두 바퀴, 세 바퀴밖에 안 돌아요.
나 대탄 하나 필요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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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항상 일로와.
세 바퀴면 엄청 도는 거 아니에요?
아.
살짝 돌렸을 때?
감사합니다.
와.
대탄, 뭐요?
옷은 내 거야.
안 돼! 내가 먹을까? 어딨지?
우후.
아니야.
안 돼! 내 거야, 내 거야!
반짝반짝. 오케이, 하나 내 거. 하나 먹었고.
예.
또 어딨어?
아, 너무 가까운데?
어디까지 간 거야? 아니, 같이 가야지 말이야, 사람들이. 저렇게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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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이, 곧, 못 잡겠다고 열심히 뛰어가네. <laughs>
아유, 그 봇 그거 잡아서 뭐 하겠다고 그냥.
저 키를 까야 됩니다. <laughs> 까야 합니다.
아유, 정말. 아유, 정말.
오, 뭐야 이거?
사람도 있었는데?
<laughs> 아니, 아니, 사람 아니, 사람 아니, 사람 아니.
사람도 있어요? 어, 깜짝아.
아, 아니다, 아니다.
<laughs>
놀래야 조금 천천히 가지. <laughs>